저희가 이 하부장과 상부장은 화이트 톤의 베이스를 사용을 했고, 상부장 일부에는 이렇게 우드 포인트를 잡았는데요. 이 우드 포인트를 일부분 좀 사용을 함으로써 이 집의 전체적인 디자인의 밸런스를 좀 잡아 주었습니다. White and wood 컨셉이지만 주방에서 우드의 포인트를 많이 사용한 것이 아닌 이렇게 같이 만나는 소재들이 어떤 색감이냐 어떤 패턴이냐에 따라서 이 화이트 우드의 컨셉의 퀄리티는 정말 좌지우지 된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스튜디오 에드윈 에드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프로젝트의 현장은 하남에 위치한 진모루 현대 33평형 two bay 구조의 구축 아파트 현장입니다. 깨끗한 화이트 벽면에 우드 몇 방울을 섞어주는 것만으로도 화이트 우드를 만들 수 있지만, 사실 정말 중요한 건 어떤 소재의 화이트를 쓰느냐, 그리고 우드를 얼마만큼 적절하게 사용을 하느냐, 우드와 만나는 소재의 마감재는 어떻게 되느냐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자칫 잘못하면 정말 촌스러워질 수도 있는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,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진행을 할 수 있는지 이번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많은 꿀팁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. 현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0평형대 two bay 구조 구축 아파트 현관의 큰 특징들은 현관 자체가 굉장히 좁고 거실과 분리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게 아주 큰 특징입니다. 한쪽에는 신발장을 설치하고 거실과 분리되어 있지 않는 곳까지 키 큰 장을 설치를 하면서 현관 공간을 물리적으로 좀 넓혀 드렸습니다. 그리고 거실 공간과 분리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우리가 중문을 설치하거나 아니면 파티션을 설치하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좀 선택을 해야 했었는데요. 저희는 중문 대신에 이런 키 큰 장을 활용해서 파티션을 놓는 거를 선택을 했고, 거실 공용부 공간으로 들어오면서 하부장이 시작이 되고, 이 하부장 위쪽은 유리라는 소재를 통해서 거실 공간이 살짝 레이어드 돼서 보일 수 있게끔 시공을 했습니다. 일반적인 투명 유리를 또 사용할 수도 있었겠지만 패브릭 접합 유리를 시공을 했는데요. 소재 자체가 패브릭이다 보니까 우드와 너무나도 잘 어울리고 바로 거실 공간이 보이는 게 아닌 이런 살짝살짝 레이어드 돼서 보이는 분위기까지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우드를 얼마만큼 썼는지, 어떤 소재를 사용했는지에 따라서 칙칙한 화이트 우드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개방감 있고 화사한 화이트 우드가 될 수 있다라는 많은 꿀팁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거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현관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지 않다라는 이 큰 특징을 잡아내기 위해서 저희가 벽체를 시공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. 이 세로선과 가로선의 볼륨감과 단차를 활용을 해서 파티션처럼 보일 수 있게끔 좀 더 가벼운 디자인으로 해석을 했습니다. 이 벽체 자체가 이 집의 코어 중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현관에서 보던 거실에서 보던 주방에서 보던 이 집의 포인트가 될 수 있게끔 잡은 게 이 벽면의 큰 특징입니다. 현관 공간을 확장을 하다 보니까 거실 공간이 자연스럽게 좁아지고 이 좁아진 거실 공간을 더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발코니 공간을 필수적으로 확장 공사를 진행을 했는데요. 고객님께서 업무도 보고 식사도 하고 손님들이 왔을 때 즐길 수 있는 이런 다이닝 공간으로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. 이 한 공간 안에서 소파와 식탁이 같이 있다 보니까 사실 공간이 분리되는 느낌은 크게 줄 수가 없었는데요. 단내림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 천정 부분을 저희가 우드의 포인트로 사용을 하면서 이 우드를 통해서 이 다이닝 공간이 독립되어 보일 수 있는 느낌들을 저희가 만들었고, 확장 공사를 진행을 하면서 양쪽 날개벽이 철거가 되지 않는 벽이 존재를 했습니다. 사실 이 철거가 되지 않는 내력벽들은 기둥 자체가 되게 거대해 보이고 부피감이 커 보일 수밖에 없는데요. 사실 이런 것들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한쪽은 직각이지만 한쪽은 라운드를 사용을 해서 한 개의 선을 없앰으로써 조금 더 부드럽고 가벼워 보이고 자연스럽게 이 기둥이 이어질 수 있는 느낌으로 디자인을 잡았습니다. 그리고 이 화이트 우드 컨셉이다 보니까 양쪽 기둥과 하부장은 화이트를 사용을 하고 선반들은 우드의 포인트를 사용을 했고, 뒤쪽에는 저희가 travertine 패턴의 타일을 사용을 했는데요. 이 travertine 타일은 정말 우드와 잘 어울리는 패턴의 타일로서 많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타일입니다. 그리고 양쪽은 간접 조명을 사용을 해서 선반에 올라가 있는 이런 오브제들이 조금 더 멋있고 은은하게 보일 수 있게끔 디자인적으로 풀어보았습니다. 그리고 화이트 우드 컨셉이다 보니까 바닥재의 선택도 굉장히 중요했는데요. 이 제품은 DM매종의 텐우드라는 제품이고 마루의 두께가 사실 10T 정도로 얇기는 얇지만 이런 자연스러운 패턴들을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게 많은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전체적인 조명은 커튼박스의 간접 조명, 에어컨 단천정의 간접 조명 이렇게 좀 최대한 많이 활용을 했고, 거실 공간은 downlight와 마그네틱 조명을 사용을 했습니다. 저희가 이런 마그네틱 조명을 사용한 또 이유가 있는데요. 사실 30평형 two bay 구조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주방이 확실히 분리가 되어 있고 턱이 져 있기 때문에 끊어지는 느낌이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. 현관과 거실을 분리하기 위해 설치한 이 가벽 자체를 주방과 만나는 라인에 맞추고 나니 이렇게 거실부터 주방까지 긴 복도가 하나 생길 수밖에 없었는데요. 이 복도 라인을 통해서 거실과 주방을 이어주는 매개체로서 마그네틱 조명을 쭉 설치를 했습니다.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지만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느낌으로 디자인을 잡았습니다.
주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구조 변경 없이 기존의 레이아웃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이쁘고 실용적인 주방을 가져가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. 주방이 시작되는 이 부분은 하부장을 쭉 배치를 하면서 수납 공간을 최대한 많이 만들었고, 상부장, 노출형 chimney wood, wood 포인트의 선반, 그리고 이 선반 위쪽에는 벽 조명을 달아서 조금 더 이 거실에서 주방을 봤을 때 아기자기하고 산뜻한 느낌의 디자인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벽 타일은 저희가 고를 때 굉장히 신중했는데요. 600에 600의 타일을 사용할 수도 있었겠지만 저희가 수입 모자이크 타일을 사용을 하면서 자연스러운 패턴과 색감들이 지나갈 수 있게끔 이 미드웨이 공간을 구성을 했고, 이 상판 같은 경우에도 travertine 패턴의 칸스톤을 사용을 했습니다. White and wood지만 우드가 많이 없어도 이렇게 소재와 색감으로 좀 더 자연스러운 주방도 만들 수 있다는 꿀팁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주방에서 이런 소가전의 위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덩어리가 큰 냉장고를 이쪽에 배치를 하고 남는 공간은 소가전을 놔서 거실에서 주방을 봤을 때 깨끗한 주방을 바라볼 수 있게끔 구성을 했습니다. 저희가 이 하부장과 상부장은 화이트 톤의 베이스를 사용을 했고, 상부장 일부에는 이렇게 우드 포인트를 잡았는데요. 이 우드 포인트를 일부분 좀 사용을 함으로써 이 집의 전체적인 디자인의 밸런스를 좀 잡아주었습니다. White and wood 컨셉이지만 주방에서 우드의 포인트를 많이 사용한 것이 아닌 이렇게 같이 만나는 소재들이 어떤 색감이냐 어떤 패턴이냐에 따라서 이 화이트 우드의 컨셉의 퀄리티는 정말 좌지우지 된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그리고 가전의 색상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 냉장고는 전부 다 스테인레스 색상으로 들어갔어요. 스위치들까지 융스위치에 스테인레스 색상을 사용을 했는데요. 그냥 깨끗한 벽면에 이런 스위치가 어떤 거냐, 가전이 어떤 색상이냐도 화이트 우드 컨셉에 많은 퀄리티를 좌지우지 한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공간은 기존에는 안방이었지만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바꿔드린 공간입니다. 한쪽에는 저희가 붙박이장을 쭉 구성을 했는데요. 이 붙박이장 옆쪽에는 고객님께서 사용하실 화장대를 구성했고, 이 화장대 공간도 저희가 우드의 포인트로 조금 잡아보았습니다. 그래서 이런 화이트에 우드가 살짝 넘어오는 이런 것들을 좀 표현을 하면서 디자인적으로 밸런스를 좀 더 잡아드렸고, 이런 드레스룸에서 사용하는 가구들은 제작 가구가 아닌 기성 가구들로 다 사용을 했습니다. 추후에 만약에 집을 매매하거나 할 때 다른 사람들은 이런 구조를 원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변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구성을 했고, 드레스룸으로 구성을 해드린 이유는 세탁기도 안방 발코니 공간으로 옮겼고, 세탁기에서 옷을 꺼내서 바로 이쪽에서 정리도 하고 화장대에서 준비를 해서 바로 옷을 입고 나갈 수 있는 이런 동선적인 편리함 때문에 안방을 드레스룸으로 바꾸어 드렸습니다.
네, 이 공간은 기존에는 작은 방이었지만 지금 현재는 안방으로 사용하게 될 공간입니다. 안방으로 사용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밖에 보이는 창문 자체도 굉장히 크고 채광과 통풍에도 기존에 있던 안방보다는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바꿀 수 있었다라고 생각하는데요. 이 샤시는 전동 커튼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공사를 진행을 했고 언제든지 쉽고 열고 닫고 채광도 충분히 받을 수 있게끔 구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앞쪽에는 되게 분위기가 있는 가구로 저희가 구성을 했는데요. 이 가구 자체는 저희가 뭐 책도 꽂을 수 있고 오브제도 올릴 수 있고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안방을 이 작은 방으로 옮기면 되게 좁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. 대형 침대 딱 하나, 이런 제작 가구를 하나 시공하고 나니까 기존 안방보다 훨씬 더 편안하고 고즈넉한 느낌을 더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. 공용욕실 같은 경우에는 집안의 전체적인 white and wood 컨셉에 맞게끔 베이지 톤으로 맞췄습니다. 그리고 이런 세면 수전과 수건걸이, 휴지걸이, 샤워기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무광 니켈 제품을 사용을 했는데 조금 더 미니멀하고 최대한 슬림해 보이는 제품들로 시공을 해서 전체적인 공용 공간과 비슷하게 밸런스를 맞췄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조적 파티션을 설치해서 관리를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구성을 했고 간접 조명을 통해서 은은한 화장실로 구성했습니다. 네, 오늘은 화이트 and wood 컨셉으로 진행한 33평형 two bay 구조 구축 아파트 현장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정말 쉬우면서도 한 끗 차이로 달라질 수 있는 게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라고 생각합니다. 우드를 많이 쓰는 게 정답도 아니고 정말 우드를 한두 방울 떨어뜨린다고 해서 반드시 예쁜 현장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느 공간에 얼마만큼 사용을 하고 그 우드를 받아주는 소재와 색상은 어떤 건지에 따라서 공간의 퀄리티가 바뀔 수 있다는 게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번 영상은 화이트 우드 맛집답게 많은 꿀팁들을 전달을 해드린 것 같은데요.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를 준비하시는 분 또는 인테리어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보셨다면 저는 인테리어 절반은 성공했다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 주에도 더 좋은 영상과 많은 꿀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